안녕하세요, Hong Style입니다. 오늘은 부산 광안리 오션뷰 호텔 센트럴베이를 찾아왔습니다. 호텔 센트럴베이 광안리는 이천이십 년에 지어진 숙소로 현재는 삼성급 호텔입니다. 일 층 로비 옆으로 연결되어 있는 일, 이 카페가 위치해 있는 것이 특징인 호텔인데요. 투숙객뿐만 아니라 외부인도 이용 가능한 카페였고 좌석도 넉넉하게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호텔 센트럴베이 광안리 로비에 대기 공간이 적고 인원도 많은 편이라 체크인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또한 체크인 시간은 철저하게 지키기 때문에 일, 이 카페에서 대기 시간을 보내셔도 좋겠습니다. 호텔 일 층은 로비 카페, 이 층은 피트니스 센터, 삼 층은 레스토랑 구로마츠, 사 층은 비즈니스 플로어가 있었고요. 오 층에서 십칠 층까지 객실이었습니다. 사 층 비즈니스 라운지는 방문 당시 운영되고 있지 않았지만 분리된 세미나실과 넓은 공간이 보였습니다. 삼 층 구로마츠는 철판 코스 요리 전문점이었는데요. 거의 한 달 전 예약을 해야 이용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십오 시부터 십칠 시 삼십 분까지는 브레이크 타임인 점 예약 시에 참고해주세요. 호텔 센트럴베이 광안리 꼭대기층에는 바람을 쐴 수 있는 공간이 작게 마련되어 있었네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호텔 센트럴베이 광안리의 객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텔 센트럴베이 광안리 디럭스 트윈 오션뷰 객실입니다. 가격은 평일 기준 십이에서 십삼만 원. 무엇보다 객실 공간이 넓고 ocean view 객실이라 가슴이 탁 트이는 느낌이 최고였어요. 입구 바로 옆에 위치한 화장실의 세면대에는 일회용 어메니티가 갖춰져 있었습니다. 욕실 공간은 세면대 옆쪽으로 분리가 되어 있는 형태고 건식 스타일이라 편하게 이용 가능했어요. 그리고 따뜻하게 스파를 즐길 수 있는 욕조도 마련되어 있는 것이 너무 좋았습니다. 욕조에 앉으면 객실 내부와 ocean view도 보이는 것이 제대로 힐링할 수 있었던 공간이네요. 샤워실 공간도 따로 분리가 되어 있어서 물이 튀는 것도 어느 정도 방지되도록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옷장에는 샤워가운 두 개가 걸려 있었고 옷걸이는 타 호텔에 비해 많지는 않았네요.
디럭스 트윈 룸에는 미니바 형태가 아닌 선반 형태로 컵과 teapot, 티백이 배치되어 있었고요. 냉장고에는 다른 호텔과 동일하게 무료로 제공되는 생수 두 병이 있었습니다. 디럭스 트윈 오션뷰 룸의 bed는 single bed와 double bed 총 두 개였는데요. 세 명이 잘 수 있는 공간이지만 extra bed도 추가가 가능하니 더 많은 인원이 가신다면 참고해주세요. 티비 채널은 총 백사십여 개의 채널이 있었지만 넷플릭스, 유튜브는 실행 안 된다는 단점이 있었네요. 업무를 볼 때 활용하거나 거울이 있어서 화장하기 좋은 테이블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이, 삼 인용 소파도 있었는데 누울 수 있을 정도로 넓었어요. 자, 드디어 호텔 센트럴베이 광안리의 가장 핵심 ocean view를 확인해 보실까요? 광안대교가 보이는 광안리 해수욕장 ocean view가 어느 호텔보다도 눈에 가득 담기는 view였습니다. 광안리 ocean view를 객실 어디에서나 즐길 수 있는 것이 압도적인 장점인 호텔 센트럴베이입니다. 객실을 모두 살펴본 뒤에 이 층에 위치한 반트짐을 방문해봤습니다. 입구에는 운영 일정이 있었는데 일요일은 운영하지 않는 것 같으니 참고해주세요. 이 층 피트니스 센터 반트짐의 내부 공간이 무척 넓었는데요. 그리고 엄청 다양한 웨이트 기구들이 있어서 헬스장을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 꼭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심지어 기구 필라테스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서 여성분들도 운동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Free weight zone부터 광안리 ocean view를 보면서 운동할 수 있는 러닝머신까지 너무 만족스러웠던 피트니스입니다. 해가 지고 디럭스 트윈룸에서 바라본 광안대교입니다. 타이밍이 좋으면 배에서 불꽃놀이를 하는 모습을 객실에서 감상하실 수 있어요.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날 아침 운동을 모두 마친 후에 객실로 돌아와 욕조에 물을 받았습니다. 욕조에 앉아서 바라보는 ocean view가 진짜 환상적이라 저는 광안리 호텔로 여기만 올 것 같습니다.
광안리 해수욕장 바로 앞에 위치한 호텔 센트럴베이, 그만큼 접근성이 좋았던 호텔이었는데요. 특히 광안대교가 보이는 오션뷰는 제가 다녀본 오션뷰 호텔 객실 중 최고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넓은 공간과 소파, 오픈되지 얼마 되지 않아 깨끗한 객실이 휴식을 취하기 매우 좋았고요. 일 층에 일리 카페가 있어서 카페를 멀리 찾으러 갈 필요도 없는 등 장점이 너무 많았습니다. 다만 체크인 시간은 철저하게 지키고 대기 공간이 적은 점, 체크아웃 시간이 열한 시인 점은 아쉬웠고요. 코로나로 인해서 조식 등의 레스토랑 운영이 되지 않는 점 또한 다소 아쉬웠습니다. 그렇지만 다양한 웨이트 헬스 기구로 헬스 매니아 분들은 선호하실 만한 반트짐 또한 큰 장점인데요. 무엇보다 기구 필라테스도 갖춰진 룸이 있어서 여성분들 또한 선호하실 공간이 아닐까 생각되네요. 부산 바다가 보이는 오션뷰 호텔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저는 가성비 좋은 호텔 센트럴베이 강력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두 개의 영상에 걸쳐 부산 해운대 광안리 호텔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번에는 서울 오 성급 호텔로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신라호텔에 대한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